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라고 토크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황녀 사연은요. 파렴치한 친정 엄마와 연을 끊게 된 어느 한 여성분의 사연입니다. 사연 읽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릴게요. 저는 현재 결혼을 전제로 만나는 남자가 있습니다. 결혼할 나이가 되니 참 많은 생각이 드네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함께 산다는 건 참 축복할 일이고 인생에 있어 행복할 일인데 저에게는 걱정과 불안함이 많이 생깁니다. 그 이유는 제가 자라온 환경 때문에 더 그런 감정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어려서 아빠, 엄마, 친할머니, 오빠 저 이렇게 살았습니다. 할머니는 저 태어나기 한참 전부터 학교 앞 분식집을 하셨고 아빠는 엄마와 함께 호프집을 운영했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은 자주 싸우셨고 어렸을 때는 무엇 때문에 그리도 싸웠는지 몰랐습니다. 그러던 중 엄마와 아빠는 이혼을 하게 되었고 엄마가 집을 나가고 나서부터 아빠는 술독에 빠져 사셨습니다. 그러다 제가 초등학교 3학년이 되던 무렵 아빠는 술을 드시고 가다 뺑소니 차에 치여 돌아가셨고 범인은 잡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할머니 오빠와 함께 살아가게 되었고 없는 살림에 할머니는 저희 뒷바라지 하시느라 머리는 점점 눈밭이 되어가셨고 저희는 성장해 갔습니다. 저도 일찍 철이 들었고 오빠 역시 철이 일찍 들어 대학은 포기하고 일을 시작했고 이삿짐 일부터 안 해본 일 없이 열심히 살아갔습니다. 그렇게 모은 돈으로 용달차를 구입하여 배달일도 했었고요. 그러다 친구들과 술 한잔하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차 사고로 오빠마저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정말 하늘도 무심하시지 착하고 나쁜 짓도 안 하던 오빠에게 그런 일이 생기니 억장이 무너졌었고 할머니마저 식음을 전폐하고 장례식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연락 한 번 없던 엄마에게 연락이 닿아 장례식 마지막 날 얼굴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잠시 친구 마중을 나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할머니와 엄마를 보게 되었고 할머니가 엄마를 밀치면서 욕이란 욕은 다 퍼붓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할머니는 왜 자식 죽어 보러 온 엄마에게 저렇게 못되게 구시는지 이해할 수 없었고 엄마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저러시나 싶었습니다. 사실 제가 많이 어리긴 했지만 어렸을 때 아빠와 엄마가 싸우시던 걸 보면 항상 아빠가 술만 드시면 엄마를 때리기는 일쑤셨고 호프집 운영도 엄마가 대부분 하셨지 아빠는 집에서 술 먹고 밤이 돼서야 가게에 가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결국 엄마가 참지 못하고 아빠와 이혼을 하고 저희를 두고 나가셨다 생각했습니다. 또 제가 커오면서 할머니에게 엄마와 연락하고 지내고 싶은데 그러면 안 되냐, 아빠도 돌아가셨는데 오빠랑 나에게는 엄마밖에 없는데 왜 연락을 하면 안 되냐 등 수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안 된다였습니다.
할머니가 아니었다면 제가 이렇게 살아올 수도 없었고 감사한 분입니다. 그러나 엄마에게 모질게 하시는 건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장례식장에서 쫓겨난 엄마의 뒤를 따라가게 되었고 엄마와 연락을 주고받게 되었습니다. 아빠도 돌아가시고 하나밖에 없는 형제인 오빠마저 세상을 떠나고 나니 나에게는 할머니 말고는 엄마밖에는 없었기 때문에 놓치고 싶지가 않았고 그 순간이 아니었다면 평생 못 보고 살 것만 같았습니다. 그렇게 엄마와 가끔 만나 식사도 하고 엄마가 옷도 사주시고 신발도 사주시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때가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였습니다. 저는 예전에 엄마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집을 떠났을까 생각하니 엄마가 불쌍했습니다. 저도 힘들게 살았지만 엄마도 역시 힘들게 살았을 것이다 생각했었고요. 그렇게 할머니가 가끔 일 나가시면 엄마를 집에 불러 같이 먹을 것도 시켜 먹고 꼭 한 집에 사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던 중 할머니가 뭐가 없어졌다면서 아주 난리가 났었는데 서류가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뭐가 갑자기 없어졌다고 하니 너무 놀랐고 할머니에게 자세히 물어보니 오빠가 죽고 나서 받은 사망보험금 서류들이 사라졌다면서 도둑이 든 건 아니냐고 하셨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기도 했고 설마 도둑이 그걸 가지고 가서 뭘 하려고 그런 것인가 싶었습니다. 순간 할머니께서는 제게 물었습니다. 혹시 집에 누구 데리고 온 적 있냐면서요. 사실 엄마와 연락을 하고 지내고 집에도 오시는 걸 할머니는 당연히 모르셨었고 저도 언젠가는 말씀드리려고 했습니다. 숨길 일은 아닐 것 같아 저는 할머니에게 사실대로 말씀드렸습니다. 할머니, 나 사실 엄마랑 연락하고 지냈어. 뭐야? 도대체 언제부터? 전에 오빠 장례식장에서 만났어. 아니, 그걸 왜 이제서야 말하는 거야? 혹시 집에도 왔었어? 어? 며칠 전에도 왔다 갔었어. 아이고, 그 도둑년, 그년이 가지고 갔구만. 옛날에도 그러더니만 이제는 아들 죽은 돈까지 가지고 갔네. 할머니, 아니야. 엄마가 그럴 리가 없잖아. 아닐 거야. 그렇게 저는 엄마에게 연락을 해보았고 엄마는 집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집에 도착한 엄마에게 소리를 지르시는 할머니는 도둑년이라면서 자식 새끼 죽여서야 찾아왔다면서 무슨 낯짝으로 보험금까지 가져가냐고 소리소리를 치셨습니다. 곧이어 엄마는 어차피 법적 상속인이 우리 딸인데 제가 받는 게 맞는 거 아니겠어요, 어머니? 평생 동안 애들도 안 보여주시더니 우리 아들까지 죽여놓고 뻔뻔하게 돈은 탐나시나 보죠? 애들 잘 키우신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래놓고 우리 아들 죽으니까 지금 와서 돈만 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이제 우리 딸도 제가 데리고 갈 거니까 그렇게 하세요.
인연이 뚫린 입이라고 어디서 거짓말을 하는 거야? 내가 애들을 안 보여줘? 우리 아들 태식이 죽었을 때 내가 비 오는 날 널 찾아가서 얼마나 빌었니? 그땐 자식 새끼들 나 몰라라 하더니 이게 어디서 거짓말을 하는 거야? 보험금 상속인은 우리 수연이야. 어딜 그걸 가로채려고 해? 어머니, 제가 수연이 친권자인 거 모르세요? 아무리 수연이가 상속자라도 아직 미성년자라고요. 그러니 당연히 엄마인 제가 받는 게 맞는 거죠. 뭘 모르시면 가만히라도 계세요. 저는 두 분이 하는 말만 듣고 있었고 제가 상속인이라는 것도 전 모르고 있었습니다. 예전에 아빠 돌아가실 때 보험 든 게 하나도 없었는데 그때 할머니가 힘든 살림에 저와 오빠 앞으로 보험 몇 개를 들어놓으셨고 오빠 사망 시 상속인을 제 앞으로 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할머니가 지금까지 돈을 다 냈었는데 왜 그걸 엄마가 가져가서 관리를 해야 하는지 그때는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엄마가 하는 소리를 가만히 듣고 있으니 정말 돈 때문에 나타난 건가 싶기도 했고요. 그 이후 할머니는 답답해 하시면서 밤마다 눈물을 보이셨고 저에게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제가 클 때까지 할머니가 돈 가지고 있다가 성인 되면 주려고 했는데 일이 틀어졌다고요. 할머니도 어디서 알아보셨는지 법적으로 친권자가 엄마라서 어쩔 수 없이 엄마가 돈을 관리해야 한다고 하셨고 대신 성인이 되면 바로 돈을 찾아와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절대 엄마를 믿지 말라고 하셨고요. 처음에는 엄마가 결혼 생활이 힘들어서 아빠와 이혼한 줄 알았지만 할머니 이야기를 들어보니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동안 저희에게 말 안 했던 이유는 그래도 엄마인 사람인데 나쁜 기억으로 남게 하고 싶지 않아서 말을 숨겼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저도 어느 정도 컸고 알아야 할 건 알아야 할 것 같아 말해 주신다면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사실은 엄마가 다른 남자랑 바람이 났었고 아빠가 용서를 했지만 다시 또 그 남자를 만나게 되면서 집안에 분란이 일어났었다고요. 그래서 결국 엄마가 제발 이혼을 해달라고 했고 아빠도 더는 방법이 없어 이혼을 하셨다고 했습니다. 또 아빠 돌아가셨을 때 금전적으로 많이 힘들어서 엄마를 찾아가 보았지만 냉정하게 할머니를 쫓아냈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알고 있는 사실과 너무나도 달랐고 믿겨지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엄마를 만나 확실하게 듣고 싶었고 다시 엄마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할머니가 말한 게 사실인지 엄마에게 물어봤고 부정하기 싫었는지 모든 게 사실이라고 하셨습니다. 너도 크면 엄마 마음 다 알게 될 거라면서요. 그러면서 돈은 제가 성인이 될 때까지 가지고는 있겠지만 오빠도 본인 자식이라면서 반은 엄마 몫이라고 하더라고요.
역시 할머니가 말한 대로 엄마는 저를 보고 싶어서가 아닌 돈 때문에 저에게 접근한 것 같았습니다. 성인이 되려면 얼마 남지 않았고 저는 엄마에게 그 돈을 고스란히 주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동안 할머니와 얼마나 힘들게 살아왔는데 바람까지 피고 나 몰라라 하면서 살다가 오빠 죽고 나니 돈 때문에 나타난 엄마가 죽도록 밉고 싫었습니다. 우리를 버리지만 않았더라도 오빠가 그렇게 되지 않았을 것 같았고 모든 게 다 엄마 때문인 것 같았습니다. 다시는 엄마 얼굴을 보고 싶지도 않았고 더는 말 섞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동안 왕래 없이 살다 학교 졸업을 하고 대학교에 붙었고 대학 입학금 때문에 엄마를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엄마는 꼭 대학을 가야겠냐면서 극구 말리시더라고요. 돈 주기 싫어서 저러는 건가 싶었고 저는 입학금을 꼭 받아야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돈을 붙이겠다던 엄마는 연락도 되지 않고 돈도 붙여주지 않았습니다. 성인도 됐고 저는 더 이상 엄마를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엄마를 상대로 소송을 걸게 되었고 오랜 시간 끝에 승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써버린 돈은 다 받지 못했고 남은 7억 4천만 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법적 소송을 하게 되면서 돈이 꽤 많이 필요했었고 할머니와 저희가 살던 전셋집을 빼고 월세에 살았는데 돈을 받자마자 할머니와 제가 살기 편한 집부터 구했습니다. 정이라고는 눈꼽만치도 없는 그런 여자를 엄마라고 그리워하며 살았던 세월이 너무 허무했습니다. 끝까지 본인이 저의 친모라면서 세상을 떠난 오빠 보험금을 탐냈지만 결국은 남편도 버리고 본인 자식도 버리고 바람나 도망간 여자라는 걸 다 까발려 주었습니다. 아마도 제가 이렇게까지 할 거라는 걸 전혀 예상 못했을 겁니다. 개망신을 한번 주고 싶었습니다. 저는 그 이후 수능을 다시 보고 대학에 들어갔고 지금까지 할머니와 함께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절도 행각까지 벌인 여자 싹 다 처벌하게 하고 싶었지만 인생이 불쌍해 그렇게까지는 안 했습니다. 바람난 남자와 결혼해 애까지 낳고 살았던 걸 보니 더 화가 났지만 세상 떠난 오빠 생각해 제가 참았습니다. 지금은 연락도 하지 않고 살고 있지만 우연이라도 만난다면 모른 체 하고 싶습니다. 결혼할 때가 되니 참 여러 가지 생각도 나고 제가 살아온 환경이 남자친구와 너무나도 달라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남자친구와 남자친구 부모님도 저에게 있었던 일을 모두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저에게 좋은 말씀만 해주시고 잘해주십니다.
엄마를 생각하면 내가 과연 엄마와 달리 다른 삶을 잘 살아갈 수 있을지 걱정이 많이 됩니다. 엄마 팔자 따라간다는 말이 있듯이 제 자신을 믿어도 될지 참 복잡하네요. 너무 파란만장했던 삶을 살아와서 그런지 두렵기만 합니다. 제가 잘 살아갈 수 있을까요? 라고 사연 올려주셨습니다. 사연에 나온 이름은 모두 가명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였고요. 많은 공유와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느낀 점이 있다면 댓글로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잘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